박터저입니다. 자, 오늘 볼 종목 체인링크고요. 지금 체인링크 조정자리 들어갔습니다. 계속해서 합격, 급격하게 떨어지다가 결국 이렇게 조정자리 가면서 잠시 이렇게 유지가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지금 오히려 이 자리라고 했을 때 매수 들어가야 되는 바닥자리라고 보시면 돼요. 원래대로면 쭉 떨어지다 보니까 어디에서 매수 들어가야 되지? 어디서 잠깐 들어가 줘야 되지? 추가 매수 어디지? 이 생각을 하셨을 건데 지금 오히려 이 자리가 이제 바닥자리까지 더 떨어지지 않으면서도 유지가 딱 되다가 이쯤에서 여러분들 세력들 들어오고 고래들 들어왔을 때 한 번 더 급등 올라가 줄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단 거래량 자체는 나쁘진 않아요. 물론 양봉음봉 같이 매수 매수다가 나오고, 나와주고 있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이러다가 여러분들 쭉 올라갈 거 예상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어차피 트럼프 코인인 종목들은요. 트럼프 코인 종목들은 굉장히 죽지 않아요. 어떻게든 끌어올라가기 때문에 이 체인링크 지금 잘만 봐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 이 자리가 바닥자리라는 거 의심할 게 없는 게 원래 여기 바닥자리 바로 지금 조금 윗자리고요. 그런데 원래는 요쯤에 가야 되는데 이쯤이 아니라 지금 트럼프의 관세 전쟁으로 인해서 더 떨어진 자리가 바로 이 자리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이렇게 그었을 때 지금 급등하면서 반등하면서 계속해서 반등, 급등, 반등하면서 올라가 줘야 하는 자리보다 더욱더 내려가셨기 때문에 그 다음 자리는 지금 한 요 정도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사만 원대까지 올라가 줄 것이다 라고 보실 텐데요. 자, 이 사만 원대 자리 여러분들 금세 나올 가능성 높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렇게 조정 자리를 거치면서 급격하게 작은 매수세만 들어와줘도 여러분들 쭉 올라가 줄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조금만 받쳐주면 돼요. 자, 그래서 이 자리 지금 물리신 분들은 추가 매수자리 또는 매수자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타이밍 잡기 조금 힘드실 수 있어요. 이게 지금 매수 들어갔다가 이제 어느 정도 물리는 거 아닌지 안 올라가는 거 아닌지 고생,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문자를 드리는데요. 자, 일단 이렇게 매수 매도가 잡고 아예 딱 턱 밑에서 들어갈 수 있도록 머리 끝에 나올 수 있도록 간결하게 문자를 드립니다. 자, 이렇게 매수 매도가를 아예 깔끔하게 드려요. 저는 뭐 텔레그램방 이런 거 운영 안 해요. 괜찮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어디에서 진입하고 어디서 나올지까지 딱 깔끔하게 털어드리다 보니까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거 갖고 수익을 꽤 내셨고, 저도 지금 이렇게 같이 문자 보내드리면서 수익을 내다 보니까 자, 어, 지난 십이월 달 같은 경우에는 사천만, 사백만 원대로 오천만 원대 수익을 내줬고요. 자, 일월 달 같은 경우에는 육백만 원대로 육천만 원대 수익을 나와줬습니다. 자, 제가 추구하는 투자 성향 자체가 안전하게 단타로 소액으로 치고 빠지자이다 보니까 리스크가 굉장히 적고요. 실패 확률이 굉장히 낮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단타로 치고 빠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물론 장타들도 있죠. 장타들 대장주들 있잖아요. 이 대장주들 같은 경우에는 하셔도 상관없는데 중요한 거, 이 대장주 같은 경우는 지금 바로 수익을 내시기 조금 힘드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린 것처럼 이런 단타 종목들, 단타 종목들 가지고 수익을 조금씩 내다 보면 금방 천 퍼센트까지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복리를 생각하시면 돼요. 삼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짜리를 곱하기 네 번을 했다 그러면은 백이십 퍼센트, 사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렇게 먹다 보면 금방 천 퍼센트 나온다. 자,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충분히 돈 벌어갈 수 있는 구조가 알트코인입니다. 자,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아, 혹시 이거 나도 문자 받아보고 싶은데 요거 유료 아닌가요? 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자, 지금 제가 보내드리는 문자는 백 퍼센트 무료 문자 정보입니다. 전 여러분들께 뭐 금전, 돈 요구하지 않아요. 자, 다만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이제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드린 이유가 채널을 키우기 위한 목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문자로 저한테 정보 또는 체인링크라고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급등 문자 잡아서 넣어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잠시 정보 영상 드리고 올게요. 알트코인 이것 꼭 알고 가셔야 합니다. 이미 트럼프 당선 직전부터 어마어마한 폭등을 보여줬었죠. 이때 우리는 이 심상치 않은 흐름으로 큰 수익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어때요? 당선 이후에도 미친 급등, 미친 흐름을 보여주면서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먹고 나왔다. 바로 십일월에도 폭등을 맞았었는데 일월에도 폭등을 맞았다. 바로 가까이 이 차 폭등까지 먹고 나왔던 거죠. 그래서 일월 달에도 저한테 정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이 한해서 제가 매수가, 매도가 문자 다 넣어드렸었습니다. 대부분 수익률이 어떻게 나왔죠? 오십 퍼센트 이상 먹고 나오셨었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트럼프 지금 보시면요. 퇴임 전까지 다섯 배 이상 뛴다. 이후에 상승 때 두려될 걸. 자, 지금이 바로 적기다. 왜냐하면 트럼프가 임기를 보고 있을 때 아시겠지만은 친암호화폐 성향의 정치를 펼친다고 예견했고 지금 트럼프 자신도 가족들도 코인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다섯 배 가까이. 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비트코인이 대장주가 올라가면 뭐다? 알트코인은 전부 다 올라간다. 자, 이 시점에서 그러면 우리가 조금 저비용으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나도 알트코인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 자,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부터 집중해 주세요. 자, 바로 밈코인입니다. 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밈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저비용으로 도전할 때 굉장히 좋은 게 바로 밈코인이에요. 자, 대선 이후 밈코인 폭등했습니다. 우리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구십삼 점 육이 퍼센트, 페페도 사십육 점 오삼 퍼센트 엄청나게 급등을 했어요. 그것뿐만 아니라 이천이십오 년도, 뭐 이십사 년도에도 자, 지금 보시면은 팔십팔 퍼센트, 삼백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도 너무나 많은 분석가분들이 예상을 하는 게 뭐냐면요. 강력한 반등 보일 것, 무려 팔백사십 퍼센트, 삼백삼십삼 퍼센트 이상 올라갈 것을 예상을 하고 있다. 자, 밈코인 같은 경우 여러분들 굉장히 가벼운 금액으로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낼 수 있는 정말 좋은 코인 종목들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해요? 지금 보시면은요. 이때가 지난 트럼프 당선 바로 그쯤에 바로 보여줬던 이 알트코인 중에서 밈코인들의 미친 폭등입니다. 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지금 가상자산의 투자자들 약 사십오 퍼센트가 이천이십사 년도에 뛰어들었어요. 코인 실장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지 세력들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요 밈코인 같은 경우도 제가 이렇게 급등 종목이라고 해서 문자 잡고 넣어드렸었습니다. 밈코인 가지고도 수익률 꽤 좋게 나오셨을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이 밈코인 또는 다른 코인 종목들로 얼마만큼 벌었냐, 이렇게 투자 수익이 나왔습니다. 자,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저도 진짜 오십만 원 가지고 시작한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그래서 이십사 년도 십일월에는 구백육십삼 퍼센트, 천이백 퍼센트, 천 퍼센트 이상 지금 수익률을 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와 함께 정보 나누면서 여러분들 통장도 불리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보내드린 정보 백 퍼센트 무료 문자 정보입니다. 전 여러분들께 뭐 금전, 돈 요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신다면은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요. 꼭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체인링크 돌아와서요. 여러분 지금 보시면은 바닥 자리인 거는 아마 다들 믿어 의심치 않을 겁니다. 자, 이렇게 요 자리에서 지금 어디까지 올라가 주냐? 일단 사만대까지는 무리 없이 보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지금 이 앞뒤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급등 올라갔다가 다시 조정자리 거치면서 다시 올라갔다가 조정자리 거쳤는데, 원래대로라면 여기서 올라가 줬었어야 됐는데 트럼프의 관세 전쟁으로 인해서 내려갔지만은, 내려갔지만은 다시 한 번 더 올라가 주면서 받쳐주려고 하고 있는 이 세력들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 세력들을 매집하는 거 타고 같이 올라가시려면요. 분명히 여기서 매수가 들어가줘야 되고, 이 매수 가지고 장대 양봉 나왔을 때 수익을 무조건 얻으셔야 합니다. 자, 그런데 그 수익 타이밍 잡기가 힘드실 수 있어요. 그래서 아래 보이고 있는 이 번호로 문자로 정보라고 주시거나 또는 체인링크라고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급등 문자 정보 넣어드릴게요. 자, 대신에 여러분들께 부탁드렸습니다. 제가 영상 찍고 문자 보내드릴 수 있게끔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기 바라면서 전 이만 영상 마무리할게요. 다음에 또 좋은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